LOTA입니다. 오늘 크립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방송 찍었는데 다 날라가 버려가지고 좀 지금 좌절하고 있는데, 일단 아주 짧게 다시 한번 어, 방송을 찍어서 어, 업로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그, 그러면은 제가 방, 찍었던 방송이 날라갔기 때문에 그 이 미장부터 보겠습니다. 자, 미장 보면은 이게 코로나 저점부터 이은 평균 추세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, 이 상단이 지금 다 왔죠. 그래서 아, 자, 여기서 숏 포지션 열었습니다. 제가 이때 이 사월 달에 엄청난 하락을 줬을 때 여기서 좀 들어가야 된다고 아, 사람들한테 계속 얘기를 했는데, 이때도 저도 이게 이를, 이렇게까지 상승할 줄로 생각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줬기 때문에 아, 일단 하도 그 수익 실현하는 게 이제 습관화가 돼 버려가지고 아, 이게 반응해 줬을 때 이제 수익을 너무 일찍 시, 실현해서 아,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이게 이렇게까지 상승 줄지 몰랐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하락을 줄 때도 사람들이 이제 단 며칠 만에 아, 일, 이 년 동안에 그 올랐었던 모든 상승분은 다 며칠 만에 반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, 이 무서워서 못 들어가죠. 근데 저희가 차트 플레이를 하면은 정확하게 과감하게 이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건 그냥 아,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이으면은 이 코로나 때 이 하락이 그냥 이례적인 아, 그 급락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아, 이 부분을 살려가지고 평균 추세대 열, 열면은 이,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수가 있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아, 계속 지금 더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는 이제 생각을 하지 않고 내려 닫고 숏 포지션 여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아, 에스큐큐큐랑 에스피엑스유랑 이런 포지, 그 inverse 이티에프를 이용해 가지고 아, 일단 포지션 열었는데, 아, 제가 하도 숏 그 플레이에 좀 많이 아, 이렇게 물리고 이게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 아픈 기억 때문에 숏 포지션을 제가 항상 크게 열진 않습니다. 그 예상치 못한 상황에 발생하면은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여기서 이제 숏 포지션을 안 여는 거는 있을 수 없다. 지금 숏이랑 풋도 조금 담았습니다, 오늘. 그러니까 숏은 어제 이 돌파하는 순간에 이때, 이때 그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그 이 미장이 지금 굉장히 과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아, 한 가지 조금 더 이 우려스러운 거는 아, 조만간에 이 일식이 일어난다. 그래서 지금 아, 여기 이제 일식이 이십이 일에 구월 이십이 일에 일어나는데 정확하게는 아마 새벽 다섯 시쯤 일어날 거예요. 이십이 일 새벽 다섯 시 한국 시간으로. 네, 다섯 시쯤 일어났을 때, 자, 지금 이 토성이랑 이제 충이 나오고 있다. 그래서 굉장히 안 좋고, 이 화성도 같은 하우스에 들어와 버렸고, 이 옆에 사우스 노드가 있어, 있어서 더 힘을 빼고 있다.
그래서 일식 자체도 안 좋은데 지금 이 configuration, 그러니까 지금 형태가 굉장히 좀 안 좋은 형태로 만나고 있습니다. 근데 어떤 분은 이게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주장하시는 사람도 있어요. 특히 이 그 현대 천문역학 하시는 분들이, 저는 이제 고전 천문역학 아, 위주로 좀 보고 있는데, 왜냐하면 이게 여기 이 외행성, 이 천왕성이랑 명왕성, 이게, 이게 방패처럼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방패처럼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있는 안 좋은 기운들이 이런 그 외행성으로 그 이렇게 흐르는 이 방패 연 모양, 아, 이거 카이트라고 그러거든요. 카이트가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안 좋지만은 않을 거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데, 그거는 저는 이제 아, 크게 이제 동의하기는 좀 어렵고, 어쨌든 아, 일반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, 일식 자체로 안 좋은데 굉장히 좀 안 좋은 걸로 만나서 이게 리만 브라더스나 막 이럴 때도 이천육 년도에 이런 게 떴어요. 근데 아, 이런 게 떴다고 그냥 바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하락하다 보면 정신 차려 보면은 이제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게 떴다고 뭐, 뭐 하락을 할 수도 있지만 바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대세 하락을 여는 그런 아, 그 이 선행적인 시그널이 될 수도 있다. 그냥 그렇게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그게 크게 하락을 주지 않고 마-, 잘 마무리할 수도 있어요. 항상 이 수비학적으로 이 오로 끝나는 해가 그렇게 나쁜 해가 없었습니다. 역사적으로. 그러니까 그 가능성이 없었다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이게 저는 이게 만약에 숏 포지션 들어간 게 여기까지 하락을 주면은 여기서는 이제 숏 커버 할 예정에 있습니다. 여기서 빠져나와야죠. 이 부분이 크게 이제 지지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. 그래서 미장은 그렇고 비트는 이제 아, 저기 크립토 방송이니까 저희가 이 비트 포지션을 여기서 들어갔죠. 그래서 그러니까 이 비트 아니고 이 코인 포지션을 비트가 여, 이, 이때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다지는 모양새가 있었던 것도 맞고, 이 당시에 이제 월식이 있었는데 월식이 나쁜 월식, 월식이 안 좋지만은 그 월식 자체가 그 자체가 이런 다른 행성들이랑 이각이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아, 당시 이제 비트가 이 천왕성이랑 아, 이 탄생 차트 천왕성이랑 이 목성이랑 좋은 이각으로 만나면서 아, 그게 지금 발동이 그 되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상승을 주는 거를 확인하고, 아, 더 하락했으면 좋았겠지만 여기서 그냥 들어갔습니다. 저희가 포지션. 그래서 잘 들어갔죠. 그래서 저희가 포지션을 좀 크게 들어가, 들어갔는데 지금 올라서 지금 이렇게 약간 위험해 보이는 구간이 좀 있었는데 버-, 잘 버텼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지기가 아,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고 보여지고, 아, 이게 다지기가 완성이 안 돼도 그냥 갈 수가 있는데 지금 이번 주 내에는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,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, 그 이십이 일에는 아, 이 일식이 안 좋은 일식이 시작되는데, 그게 이 전기 스위치 켜고 끄듯이 이게 켰다 꺼졌다 그런 것이 아니고, 아, 그 효과가 그 며칠 전부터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 효과가 점점, 점점 쭉 그 오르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다 이십이 일이 이제 정점을 찍고 또 이 이십사 일에 굉장히 좀, 아, 안 좋습니다. 자, 이십, 이 일. 자, 이제 이십사 일로 가버리면은 이런 이제 화성과 이런 그 명왕성이랑 또 안 좋은 각도로 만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, 많이 안 남았다. 근데 이 그 일식이 됐다고 무조건 하락하는 거 아니고 저희는 무조건 차트로 판단해야 되겠, 되잖아요. 근데 차트로 판단했을 때 저희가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그 연속으로 이 흑산병 나왔다가 지금 다시 그 연속 삼 주 지금 상승을 주면서 여기를 때리면 이제 retest가 되는 거니까 돌파하는 순간에 다 빠져, 일단 포지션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그 차트 패턴을 보고 다시 들어갈지 말지 좀, 아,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치고 나서 옆으로 이렇게 다지기 시작한다. 그럼 다시 포지션 좀 들어가도 되는데 일단은 최소한 포지션을 많이 줄이던지 다 빠져나오던지 많이 주, 줄이긴 해야 된다. 여기서는 아, 그거가 그, 아, 포지션이 더 갈 것 같아서 도저히 빼지 못하겠다 그러신 분들이 있으면 저는 스탑이라도 최소한 따라서 올려가지고 하방을 잘 막으면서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더 보면은 이더 같은 경우는 계속 좀 하락을 줬는데 지금 비트 상승하면서 이렇게 치, 치게 되면은 이게 지금 삼중천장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지금 로딩이 걸리는데 아, 첫 번째 치고 지금 두 번째 이 이중천장이 있었기 때문에 아, 제 생각에는 여기 삼중천장 때 보통 한번 rejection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치고 약간 하락 줬다가 다시 돌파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 걸로 봐가지고 이 삼중천장 때 아, 이 뚫지 못하고 그냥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그 삼, 자, 여기죠. 그래서 만약에 뭐 그 얼마나 큰 상승을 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비트가 상승을 주, 주고 이게 여기를 그 때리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뚫, 뚫는 모양이 나오게 되면은 바로 그 매도를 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수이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그 그어줬었던 이 지지선을 정확하게 지지받고 좀 오르고 있습니다. 비엔비 같은 경우는 제 목표가까지 거의 다 좀 와가지고 여기까지 가면 이제 매도해가지고 지금 리스크를 줄일 예정이었습니다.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례해서 상승하는 이런 목표가 찾기로 어, 해놓은 것 자체가 조금 약간 어, 이 깔끔하게 잡아놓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좀 사, 사실 저는 이제 뭐 이렇게 굉장히 자신 있는 포인트는 아닌데 그래도 이 상승 주면서 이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리스크 hedging 차원에서는 이 비엔비 포지션을 뺄 것 같습니다. 자, 솔라나는 별로 드릴 말씀이 없어요. 그래서 어, 자, 이것도 여기서 보면 연속해서 칠 일 상승한 다음에 하락 줬죠. 그래서 여기서 뭐 매도했었어야 됩니다. 매도해가지고 이렇게 하락 줄 때 다시 들어가면 다시 들어갔지, 이거를 계속 들고 있기보다 만약에 트레이딩을 하려고 생각이 있었으면은 타임 카운트 완성이죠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매도하고 눌러줄 때 다시 들어가는 것도 방법입니다. 절반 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했었어도 됐고요. 자, 이 리플도 그 크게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근데 리플 그 눌러줬으니까 가는데 <clears throat> 제가 그 아까 방송 찍으면서 여기 그어둔 건데, 아, 이게 정말 잘 가면은 이중천장까지 가겠지만은 그렇게까지 좀 가기 어려울 수도 있다. 그래서 자, 피보나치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어두면 육일팔이랑 이 위에 있는 피봇들이랑 약간 중첩되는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은 아, 매도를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이게 상승이 갑자기 급상승이 되고 비트가 더 상승할 여력이 더 남았으면은 이게 이중천장까지도 갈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상황 봐서는 그 가능성보다는 아, 비트가 상승 주면은 한 이 정도까지 상승 주면서 아, 마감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여기로 좀 잡았다. 최소한 절반은 매도하고 스탑을 따라 올릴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때 전량 매도할 수도 있, 어요. 만약에 시간이 그 일시까지 별로 안 남았다고 하면은 전량 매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도지 같은 경우는 그 제 친구들이 이 방송을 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한테 도지 들고 있어서 상승 주는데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좀 그 얼마 전에 그 저한테 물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, 저한테 물어왔을 때가 당시에 정확하게 이 타점에서 물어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 최소한 절반이라도 팔고 하락 줄 때 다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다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친구들한테. 근데 제가 외부에서 있어서 그런데 이 선 제가 그, 아, 요번에 새로 그은 게 아니에요. 예전부터 계속 그, 그어져 있었었죠. 그래서 사실 제가 좀 차트를 잘 그때 볼 수 있는 여력이 있으면 여기서 팔라고 했을 텐데 어쨌든 여기서도 매도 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연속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타임 카운트 완성됐죠. 그러면서 이 위에 피봇을 쳤기 때문에 일단 파는 게 맞을 것 같다고 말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친구들한테. 그래서 뭐, 뭐 이렇게 짜치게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할 거 아니면 굳이 뭐 안 팔고 좀 기다려도 되는데, 아, 그냥 단타 관점에서는 여기서 매도하고 하락 줬을 때 다시 들어가는 게 맞다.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, 아, 아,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도지를 안 본 지는 좀 됐는데 그, 그 얼마 전에 저한테 이제 물어와가지고 제가 그 얘기해주면서 오랜만에 도지 차트를 봐서 그 김에 지금 말씀드립니다.
<coughs> 자, 버추얼도 크게 드릴 말씀 없어요. 그냥 이게 그냥 잘 그 올라서 상승 줄 것처럼 하다가 이제 약간 하락을 줬는데, 아, 이, 이 웨지 패턴, 그러니까 이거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뭐 그 한국말로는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삼각수렴 패턴에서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아, 어느 정도까지 갈지 좀 봐야 되는데, 아, 생각보다 좀 잘 가긴 했는데 엄청 큰 상승을 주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디까지 갈지 좀 잘 봐야 되는데, 제 생각에는 뭐 요런 포인트들도 계속 좀, 아, 상승 주면은 다 여기서 이게 그 이 저항이 걸릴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좀 매도 타점 좀 잘 찾아볼 예정이 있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그 제가 조만간 큰 움직임 나오면은 방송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에스디티 차트도 지금 튕겼는데 이 밑으로 이렇게 돌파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지금 상승이 이렇게 나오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, 어쩌면 여기까지 나와서 상승 이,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서 상승을 살짝 줬다가 아, 다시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 head and shoulder 패턴 다시 한번 트리거 시키면서 아, 하락장을 아, 일시적으로 좀 줄 수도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 코인에 대해서는 그 연말에는 다시 상승 줄 수도 있는데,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번 조-, <clears throat> 그 기술적 조정을 한번 줬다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그 일식이랑 그 맞물려 가지고 하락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은 아, 그때 이제가 다시 그 재진입, 저점에서 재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그 조만간 큰 움직임 나오면 다시 상-, 방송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